항암 효과라? 글쎄요. 뭔 이야기인가 하고 자세히 좀 찾아봤습니다. 양두현 박사입니다. 오늘은 맥주 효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맥주 효모는 모발 성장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기능성 식품이고 여러 논문과 증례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모낭까지 재생시키는 능력은 없다고 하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유전적으로 발생하는 탈모까지는 효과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남성형 탈모로 맥주 효모를 찾는 거라면 잘못 찾아오신 겁니다. 암 환자들에게 맥주 효모가 관심을 끈 이유는 항암 주사 후 머리가 빠지는 걸 조금은 막아준다는 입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부터이고 지금은 아예 항암제 보조식품으로까지 각광받기 시작한 듯 합니다. 맥주 효모가 언제부터 우리나라에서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걸까요? 검색을 해보니 이천십육 년도부터이니 비교적 최근에 떠오른 건강식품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맥주 하면 독일이잖아요. 맥주공장 근로자들의 머리카락이 풍성한 걸 보고 이것이 맥주 효모 때문일 거라고 알아챈 사람은 영양학자 아델 데이비스 박사였습니다. 그래서 맥주 효모 상품을 찾으면 유난히 독일산 맥주 효모를 강조하는 문구가 있지만 상품을 돋보이게 하려는 광고라고 보시면 될 듯하고 효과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맥주 효모에 들어있는 각종 비타민, 단백질, 높은 핵산의 함량이 모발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항암 효과에도 좋다고 하니 항암 효과라? 글쎄요. 뭔 이야기인가 하고 자세히 좀 찾아봤습니다. 봤더니 셀레늄과 베타글루칸 이야기를 하더군요. 이 성분들이 풍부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이던데 셀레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영양소이니 그래서 항암 효과가 있다는 말로 이어가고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성분이니 그래서 또 항암 효과가 있다는 논리더군요. 이천십칠 년 일월 어느 한 신문 기사에 맥주 효모의 베타글루칸이 면역세포의 일종인 수지상 세포를 자극해 바이러스, 세균, 암세포를 없애주도록 도와준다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실리게 되면서 더욱 관심이 높아지게 된 걸 조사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. 베타글루칸은 다 아시다시피 버섯의 중요 성분입니다. 베타글루칸을 보충하기에 버섯만한 게 없죠. 또한 셀레늄 많기로는 브라질 너트만한 게 없고요. 브라질 너트 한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 오십 마이크로그램에 해당되는데 제 이야기의 결론은 눈치채셨겠지만 항암 음식을 찾는 거라면 맥주 효모를 포함한 여러 음식들과 함께 골고루 드시는 걸 권유드립니다. 맥주 효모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통풍이 있다면 맥주 효모의 퓨린 성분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상황이 오히려 악화될 수도 있거든요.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를 찾아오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양두현이었습니다.